치과마다 라미네이트 비용이 다른 이유는?
이 켰어?
아, 켰어요, 켰어요.
다시. 안녕하세요. 퍼펙트치과 수재현 원장입니다. 오늘의 질문은 비용은 치과 진료, 뭐 성형외과, 피부과 진료도 마찬가지듯이 비보험 진료라는 게 있습니다. 비보험 진료라는 것은 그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지 않고요. 순수한 개인 본인 부담으로 어, 비용을 지불하고 해야 되는 진료를 얘기하는데요. 치과에서도 대부분의 이제 보철 치료는 다 어, 비보험 진료에 대부분 해당을 합니다. 이 비보험 진료는 자율적으로 비용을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비용이 다른 거고요. 그 결정되는 비용에 영향을 미치는 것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. 병원마다 어, 가지고 있는 뭐 장비나 시설이 다르고요. 또 위치, 그리고 의료진, 뭐 인력, 뭐 시설, 너무 다른 것들이 많죠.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투자한 비용이나 어, 가지고 있는 제반 시설이 다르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그 비용 투자가 많은 병원에서는 수가가 좀 높을 수밖에 없고요. 여러 가지가 이제 결합이 되면서 그 수가가 결정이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. 그렇다면 어, 고가의 라미네이트가 더 좋은 것이고 뭐 저가로 치료하는 어, 병원은 좀 좋지 않은 라미네이트를 쓰나요? 이런 질문을 실제로 많이 하시거든요. 이 재료적인 측면이나 만들어지는 쪽만 본다면 크게 차이는 없다는 게 맞는 말입니다. 그 병원이나 이런 라미네이트를 어, 선택을 할 때 있어서 가장 큰 중요한 점은 많은 진료를 해본 분들이 조금 더 어, 환자분들의 니즈를 잘 파악해서 더 만족적인 결과를 낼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거 하고요. 또 많이 좀 살펴보시고 내가 마음에 드는 병원에서 진료를 받는 것이 어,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오늘의 답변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질문으로 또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For your better life, 팩트는 퍼펙트치과.